안녕하세요, 무풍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특이한 보조 모니터를 많이 제작하는 Kwumsy의 L1 2 스크린이라고 하는 보조 모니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보조 모니터 박스가 보조 모니터라고 생각하기에는 조금 작고 긴 모습을 가지고 있는 패키지인데 어떤 제품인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키지를 열어보면은 모니터 본체가 나오고요. 일반적인 보조 모니터랑은 조금 다른 길다란 모습이고, 좀 이따 보겠습니다. 구성품이 USB A to C 케이블, 미니 HDMI 케이블, USB C to C 케이블. 여기 아마 USB-C 타입으로 영상을 연결하는 그 용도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간단한 매뉴얼 같은 거 있고요. 자, 모니터 비율이 특이하죠. 16대 7에 1920에 860, 60Hz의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어요. 그리고 좌우에 스피커가 이렇게 외부로 나와 있고요. 스피커 굉장히 빵빵해 보입니다. 비율도 굉장히 특이하죠. 그래서 가로로 놓을 수도 있고 세로로 놓을 수도 있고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위쪽에 보면은 볼륨 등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이 있고요. 후면에 보면은 자체 스탠드가 있고 VESA 홀 연결할 수 있는 홀이 있고요. 한쪽 면에 포트들이 있습니다. USB A 포트 두 개가 있고요. USB-C 포트가 두 개, 미니 HDMI 포트가 있어요. USB-C 포트로 기기와 연결했을 때 이쪽에 A 포트 사용해서 메모리라든지 여러가지 USB도 연결을 할 수가 있고요. 스탠드로 세울 때는 스탠드를 한쪽으로 놓고 이렇게 세워주면 됩니다. 바닥면에 미끄럼 방지 고무가 있어서 미끄러지지 않고 잘 고정을 해주고요. 스탠드도 튼튼하게 잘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고, 어느 정도 이상 눕히면은 좀 쓰러지게 되지만 이 정도 각도로 눕히거나 이렇게 길게 가로로 세워줄 수가 있습니다. 이 스탠드는 이렇게 뽑아서 방향에 맞춰서 끼워주면 됩니다. 원하는 방향으로 조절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USB-C 포트 하나로 지원이 된다면은 이렇게 다른 보조 모니터처럼 케이블 하나로 연결이 됩니다. 10포인트 터치도 지원하기 때문에 터치를 사용해서 화면을 조작할 수가 있고요. 밝기도 600 칸델라로 굉장히 밝은 밝기를 보여줍니다. PC 사용 중에 한쪽에 항상 뭔가를 띄워 놓는다거나 업무를 보기 위해서 자료를 띄워 놓는다거나 그런 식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유튜브 영상을 띄워 놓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하겠어요. 좌우에 스테레오 스피커가 이렇게 달려 있어서 소리도 꽤 들어줄 만합니다.
Oh, I probably should have kicked her out by now. But you're the finest of them all. Made me lose my self-control. All I wanna do is make you feel alright.
You drive me crazy, turn me on, and that's the reason I'ma let you go. 'Cause you and I both know that we can't keep it quiet. So please don't stay the night. Don't try to change my mind. Please don't stay the night.
자, 이렇게 세로 직캠을 틀어 놓는다거나 그런 용도로도 괜찮은데, 아쉬운 거는 이게 자동 회전은 지원하지가 않아 가지고 설정해서 가로 세로를 일일이 조정을 해줘야 된다는 게 조금 아쉬웠어요. 꼭 영상 용도가 아니라 오른쪽에 자료를 펼쳐 놓을 때도 이런 긴 16대 7의 비율로 띄워 놓는 게 편리할 수도 있으니까 상황에 따라서 유용한 그런 디스플레이 비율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세로로 놓을 경우에 자리도 많이 차지하지 않으니까 위쪽으로는 좀 높아지긴 하는데, 일반적인 보조 모니터 비율이 아니라 좀 독특한 비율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웹서핑을 할 때도 좀 더 길다란 비율로 화면을 볼 수가 있고, 화면이 작다 보니까 좀 축소를 해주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버튼을 누르면은 OSD 화면이 뜨고요. 밝기나 컨트라스트 등등 다 조절 가능하고, 색 온도, language를 볼게요. language에 한국어가 있네요. 모니터에 대한 기본적인 기능은 다 지원을 한다고 볼 수 있고요. 비율이 길쭉하긴 한데 16대 9보다 더 긴 16대 7의 비율을 가지고 있고요. 해상도는 그래도 1920에 860p로 나쁘지는 않은 해상도인 것 같아요. 이런 UMPC를 연결해서 게임용으로 사용을 하거나 닌텐도 스위치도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16대 9 화면 비율 설정이 안 돼서 닌텐도 스위치를 연결하면은 좌우가 늘어지게 되고요. UMPC에서는 꽤 독특한 디스플레이로 좀 더 와이드한 화면이 필요한 그런 게임에서 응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보조 모니터지만 특이한 화면 비율을 갖고 있는 Kwumsy의 L1 디스플레이 살펴봤습니다. 나쁘지 않은 사양을 가지고 있고 확장성도 괜찮고요. 10포인트 터치까지 지원하는, 상황에 따라서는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디스플레이인 것 같습니다. 휴대용이라기보다는 랩탑이나 데스크탑 옆에 세워놓거나 눕혀놓고 고정형으로 사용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디스플레이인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Kwumsy의 L1 투스크린 디스플레이 한번 살펴봤고요. 궁금하셨던 분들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